심약개미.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심약개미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혈장치료제가 주목을 받고 있죠. 구글에 검색해보니 혈장치료제 관련주가
시노펙스,
녹십자, 에스맥, 다이노나 네 개가 보이네요. 차트도 한번 봐볼까요?
이야, 차트 보소. 이 몇 프로가 오른 거야? 지려버렸다, 씨. 곱버스를 살 게 아니라 혈장치료제 관련주를 샀어야 했네.
아, 곱버스 물린 시기까지 비슷하네. 얼마가 오른 거야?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와, 두 배. 시노펙스는 삼천 원대에서 육천팔백 원, 와, 기본이 두 배네. 에스맥은 처음 슈팅 나왔다 빠졌다 다시 횡보하네요. 다이노나는 코넥스 종목이라 검색이 안 되는 것 같고. 도대체 혈장치료제가 뭐길래 기업의 가치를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이렇게 두 배나 올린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약 바이오 업종 종사하는 제 견해는 의약품으로서 사용될 현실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이론적인 부분만 봤을 때 현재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치료제 중 효과가 가장 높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견해입니다. 실제로 혈장치료제 치료 사례를 검색해보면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사월에 처음으로 혈장치료제를 사용했는데 두 명 모두 완치, 그리고 칠월에 일곱 명 중 다섯 명 완치. 이걸로 통계를 내긴 어렵지만 일곱 명 중 다섯 명이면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미국의 경우는 열아홉 명 중 열한 명 완치, 칠십육 퍼센트 완치라고 나왔네요. 앞에 기사에 완치율 칠십 퍼센트와 비슷하네요.
몇 퍼센트 안 되는 렘데시비르 완치율에 비하면 혈장치료제는 엄청난 거죠. 도대체 혈장치료제가 어떤 녀석이길래 이렇게 효과가 좋은 걸까요? 코로나십구에 걸리면 건강한 대부분은 조금 앓다가 내 몸 안의 면역 시스템이 코로나십구를 무찌를 수 있는 코로나십구 맞춤형 군대를 만들어서 자기 스스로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런 건 아니고 사망하시거나 폐 손상이 가서 중태에 빠지는 경우도 있죠. 그 이유가 이분들의 면역 시스템은 몸 안으로 쳐들어온 코로나십구를 공격할 수 있는 코로나십구 맞춤형 군대를 만들지 못해서예요. 이분들은 맞춤형 군대 없으면 죽게 생긴 판이라 맞춤형 군대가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몸 안에서 못 만들면 외부에서 가져와야겠죠?
그런 걸 우리는 약이라고 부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된 사람에게 이 약을 코로나십구 치료제라고 부르죠. 그럼 코로나십구를 치료할 가장 좋은 약은 뭘까요? 실제로 코로나십구랑 한판 붙어봤고 이겨본 경험까지 있는 코로나십구 맞춤형 군대라면 가장 좋겠죠? 그럼 그 군대는 어디 있을까요? 코로나십구에 걸려봤고 코로나십구를 완치한 사람, 코로나십구 완치자죠. 코로나십구 완치자의 혈액 안에는 코로나십구 맞춤형 군대가 있습니다.
이 완치자 몸 안에 있는 코로나십구 군대를 뽑아서 만든 게 혈장치료제입니다. 이 완치자 몸 안에 있는 코로나십구 군대는 이제 다른 사람 몸에 가서 싸울 용병이 되는 거죠. 싸워서 이겨본 적이 있으니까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아주 쉽죠. 이론적으로는 저세상 치료제죠. 그런데 왜 이론적일까요? 혈장 치료제를 상용화하기에는 장애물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이렇게 효과가 좋은데 왜 바로 쓸 수 없을까요? 아직 증명이 안 돼서죠. 이론적으로는 완벽해. 아까 기사에서도 봤듯이 효과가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야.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몇 명한테 투여한 이론적인 것 뿐이지 대규모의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도 이 용병이 내 몸 안에서도 똑같이 코로나십구를 공격해주는지 효능이 아직 검증이 안 됐어요. 그럼 안전하긴 한가? 이 부분도 이 용병이 코로나십구만 공격해야 되는데 우리 몸에 다른 장기까지 공격하는 건 아닌지
검증이 아직 안 됐어요.
이런 검증은 실제로 임상시험을 해봐야 하는 거라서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코로나 관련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의문이 들 거예요.
왜 렘데시비르는 어떻게 그렇게 치료제로 빨리 승인받았지? 렘데시비르는 이미 에볼라 환자를 대상으로 안전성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이후에 검증이 축소되고 이 검증을 통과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치료제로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럼 이 혈장 치료제가 검증에만 문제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기업의 입장에서는 의약품을 많이 만들수록 이득이겠죠? 혈장 치료제를 얼마나 많이 만들 수 있을까요? 혈장 치료제를 만들려면 원료인 혈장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가 헌혈할 때 삼백이십에서 사백 씨씨까지 뽑습니다. 그런데 혈장을 기증할 때는 피를 얼마나 뽑을 것 같아요? 오백 씨씨 뽑습니다. 오백 씨씨면 감이 오시나요? 콜라 중간 사이즈입니다. 와, 엄청나죠? 이렇게나 많이 뽑는데 우린 이 한 번의 채혈로 의약품을 몇 개나 만들 수 있을까요? 현재 기술로는 한 번의 채혈로 두 번의 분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진짜 얼마 안 된다, 그쵸? 의약품을 많이 만들어내야 하는데 수율이 높은 편이 아닙니다. 그럼 한 사람의 목숨도 소중하기 때문에 의약품을 많이 만들어내야 하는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차선책으로 어떤 방법을 쓸 수 있을까요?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바로 떠올랐을 거예요. 그럼 원료를 많이 공급하면 되지. 양으로 밀어붙이는 거죠. 원료를 많이 공급하면 그만큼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근데 혈장 제공률이 어느 정도일 것 같습니까? 제가 자료를 찾으면서 좀 심각하다고 느꼈는데 어, 팔월 이십일 기준으로 완치자 만 사천 명 중에서 혈액 공여를 희망하는 자가 몇 명인지 아세요? 천백구십삼 명, 완치자의 팔 퍼센트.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이렇게 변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임을 자랑스러워하는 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제 고버스 계좌를 보는 것만큼이나 충격받았습니다. 뭐 어쨌든 천백구십삼 명이 혈액을 모두 제공한다고 했을 때, 그럼 여기서 곱하기 이를 해서 혈장 치료제를 이천삼백팔십육 개를 만들 수 있냐? 아니죠. 이 공급받은 혈액을 가지고 치료제 개발도 해야죠. 이것들을 가지고 혈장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이 나눠 갔습니다. 식약처도 치료제를 개발하는 기업에 최대한 지원을 해주고 싶은데 원료 자체의 공급이 부족해서 쉽지 않은 상황이더라고요. 정리하면 혈장 치료제는 소규모 사례에서 봤듯이 약 칠십 퍼센트의 높은 수준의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소규모에서고 임상시험이라는 검증이 아직 안 된 상태이고 무엇보다 원료 수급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이 혈장치료와 관련해서 앞서 본 해당 기업들의 제품이나 기술에 관련해서 제약 바이오 부분 종사자 입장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녹십자. 녹십자는 팔월 이십일에 임상시험 이상을 승인받았더라고요. 그리고 현재는 서울 삼성병원 등 여섯 개 병원에서 중증 환자 육십 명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든 시선이 코로나십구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임상시험 의사 선생님들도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진행해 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임상시험 진행 자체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되는데, 이게 의약품으로서 가치를 갖기 위해서 실제로 임상시험 결과에서도 소규모 집단에서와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이상의 결과가 나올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혈액이 공급될지에 따라서 그 의약품으로서의 가치가 결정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마 나중에 허가를 받으면 그때는 코로나십구 완치자는 자신의 혈액을 돈을 받고 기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시노펙스. 이 회사는 고성능의 membrane 필터 기술을 보유한 회사인데, 이 기술을 혈액 분리에 사용될 수 있어서 혈장치료제 테마로 엮인 것 같아요. 혈장치료제를 개발하려면 혈액으로부터 혈장만을 채취해야 되는데, 채취한 혈액을 고속으로 원심분리 돌리면 보이는 사진처럼 이렇게 층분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튜브 안쪽에 이런 여과막을 설치를 하면은 보다 쉽고 제조 작업 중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국내 기업 중에는 이런 혈액 분리 튜브를 만드는 곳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시노펙스에서 혈액 분리 튜브 사업 진출 계획이 있는 건지 알고 싶어서 몇 차례 통화를 시도했는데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옛날 사람이라 예전에 근무했을 때는 원심 분리만 해서 혈장을 분리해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어떤지 전 직장이랑 또 제가 아는 혈액 분리하는 다른 회사 지인에게 물어봤는데 이런 분리튜브 안 쓰고 예전이랑 똑같이 제조한다고 하네요. 뭐 그도 그럴 것이 회사는 늘 원가 절감하라고 계속 푸시하고, 기존 혈액치료제를 허가받은 곳은 제조 공정에서 사용하는 도구가 바뀌면 제조 공정을 다시 validation해서 이를 식약처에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도 시간도 써야 되고 돈도 써야 되고 부담이죠. 혈액 튜브 단가가 개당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혈액 오백 씨씨를 뽑으면은 아무리 튜브를 많이 써도 이십오 개 이하일 텐데, 그리고 앞서 봤듯이 혈액 기증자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코로나십구 혈장치료제로 이 튜브를 만들어 판다 해도 몇 개나 팔릴지 모르겠어요. 주식 세계에서 테마로서는 매력적일 수 있으나 제약바이오 종사자 입장에서는 코로나십구 혈장치료제로 엮이기에는 조금 이해하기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오히려 코로나십구 혈장치료제로 이 튜브가 사용되는 양보다 요즘은 면역 항암 치료제 분야가 활발하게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면역 항암 치료제 분야에서 혈액을 분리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면역 항암제 치료에서 혈액 분리를 많이 합니다. 오히려 이쪽에서 사용하는 이런 분리 튜브의 규모가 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뭐 어쨌거나 우선적으로는 시노펙스가 혈액 분리 튜브 사업에 진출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먼저 파악하는 게 우선이겠죠. 에스맥은 자회사인 다이노나가 항체 추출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혈액 속에서 코로나십구 항체를
추출할 수 있지 않겠냐. 다이노나 홈페이지를 찾아보니까 스물여덟 가지 항체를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이 있더라고요. 이 항체 추출을 하려면은 각 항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 마커를 잘 찾아서 이것만 뽑아내는 게 핵심 기술인데, 스물여덟 가지나 이런 항체 추출 기술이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기술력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회사 홈페이지에는 다이노나가 코로나십구 관련 항체 연구를 한다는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에스맥이나 다이노나가 코로나십구 치료 테마로 엮이는 게 말이 되나 좀 저는 모르겠습니다. 혈장 치료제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해를 돕고자 최대한 쉽게 만들었는데 어떠셨나요? 시청하시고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할 때 참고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심약개미.